참 감사하다. 어린아이부터 뭐 남자, 여자, 부부할 것 없이 참 제가 이 교회가 참 행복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
행사가 오늘 한 8가지인가 7가지인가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
네네네네.
보니까 뭐 윤복희도 부르고 그래서 이제 결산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한 뭐 이제 하실 수 있는 말씀도 하시고 이제 앞으로 성전 건축이 큰 프로젝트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네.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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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게 이걸 위해서 좋은 힘을 다 모아야 하니까 그 부분도 하나 짚어주시고.
예. 네, 네, 네. 하나님께서 여기를 사랑하셔서 작년에 하지 못했던 70 플러스 1주년 축제를 갖게 됐습니다. 인천 장로 성가단 초청도 했고요. 또 그 인천 체임버 앙상블도 초청을 했고, 또 윤복희 권사님도 모시고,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서울대 비전 보이스 앙상블까지 모셨는데요. 단순히 찬양이 아니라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주님이 드러나길 소원합니다. 또 성전 건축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맡은 사명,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시길 소망합니다. 다시 한번 모든 성도 여러분들, 준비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오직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